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위클리퓨처파일 2015년 5월 마지막 호입니다. 자, 지난주에 앞으로 위클리퓨처파일 첫 번째 소식은 로봇을 말씀드리겠다고 얘기했는데요. 이번 주에 너무 이 메르스에 대한 얘기가 지금 많이 나와서 한번 잠깐 언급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뭐 국내 한국에서 지금 메르스 환자 확진 환자가 제가 방금 전에 보니까 18명까지 지금 늘어났는데요. 실제 아시아 유일의 지금 확진 환자가 나온 지금 나라고요. 그리고 그 부실한 지금 방역 체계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증가 추세입니다. 뭐 앞으로 이제 여러분한테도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위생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생 철저히 하시고 그리고 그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시면서 조심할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기회로 우리가 전염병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공부도 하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 앞으로 이 전염병이 계속 늘어나는지, 새로운 어떤 전염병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런 지금 관련된 내용 중에 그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전염병의 역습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참고하시라고 제가 공유해뒀습니다. 유튜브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작년에 우리가 감기라는 바이러스 그 영화가 있었죠. 예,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예, 감기라는 영화 저도 봤는데 이런 지금 최악의 시나리오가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가 앞으로 이 전염병에 대해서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해서 항상 준비하고 대비하고, 그리고 다른 대륙에서 일어난 전염병이라고 해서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최근에 뭐 국제적인 교류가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인데 이 전염병도 결국은 세계화가 점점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국에서 일어난 전염병에 대해서도 우리가 반드시 대비를 하고 항상 만전을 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번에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확진 환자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도 이번 기회에 반드시 시스템 전체를 다시 좀 변화를 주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뭐 개인들도 이런 위생 철저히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마스크를 하는 그 생활화, 마스크를 쓰는 게 이제 생활화 돼야 됩니다. 뭐 전염병이 돌았을 때 그 빠르게 전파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내가 몸이 아프고 감기가 와도 마스크를 쓰는 거에 생활화돼 있지 않고 습관화돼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린아이들에게 교육도 반드시 시켜야 되고요. 뭐 학교가 아직 못하고 있다면 부모가 반드시 교육을 시켜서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로봇에 대한 소식인데, 뭐 다양한 로봇과 관련된 소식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제가 동영상 공유했고요. 특히 뭐 구글 포토 앱이 지금 공개가 됐는데 이 또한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간 하나의 로봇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그냥 사진을 저장하는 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그 맥락을 읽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VR, AR 기반, 현실 기반에서 점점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로 가는 지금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데 다양한 콘텐츠들 계속 나오고 있고요. 교육, 광고, 뭐 마케팅, 의료, 게임, 커뮤니케이션에 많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그 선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팩트를 바탕으로 미래에 대한 상상력을 빠르게 우리가 발휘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령화는 뭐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선진국이 더 우리보다 이제 고령자가 더 많죠. 실제로 초고령사인 나라들이 일본, 독일, 이탈리아 뭐 이런 나라들이 있는데 뭐 이런 그 나이 드신 분들, 시니어들의 그 능력들을 보여주는 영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나이가 들어도 이제 할 수 있는 게 많아졌다는 거고요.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앞으로 100년을 사는 100세 시대에 내가 하고 싶은 꿈, 목표 절대 버리지 말고 끝까지 그거를 찾아가야 됩니다. 박진영 씨를 보면 40대 최고령 댄스 가수인데요. 뭐 앞으로 이분이 관리만 잘하면 진짜 60대까지도 댄스 가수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도 100세 시대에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지 지금부터 고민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인에 대한 정의, 최근에 노인들이 80대가 뭐 60대에게 자리를 비켜라 뭐 이런 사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60대는 이제 솔직히 노인으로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70대 이상, 앞으로 이 70대 이상이 이제는 노인으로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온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젊은 사람들이 나중에 시니어가 될 때는 어쩌면 80대가 돼야만 노인이라고 해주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 뭐 생각도 해봅니다. 어쨌든 그런 인식들도 이제는 점점 변화해야 되고요. 국가가 그런 캠페인 교육 반드시 진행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타 소식들 제가 공유해뒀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그 추천 도서로 제가 경영서적 하나 추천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분도 계실 텐데요. 워렌 버핏이 빌 게이츠한테 추천을 해서 빌 게이츠가 극찬한 책이라고 하죠. 그리고 예전에 만들어진 책이기 때문에 경영에 관련된 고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책들은 우리가 꼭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고요. 분명히 좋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 주부터 이제 읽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구입을 해놨고요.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위클리 퓨처 파일은 sway.com에서 자세히 볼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에서는 브리핑만 하는 거니까 자세한 내용은 sway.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